아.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보자. 이건 풀어놨는데 좀 간략하게 해가자. 우리가 지금 어, 중학교 일 학년 때 삼각형에 대해서 많이 수련했는데 이게 이제 적용이 어, 여기가 X고 이게 Y면은 여기 외곽의 크기가 이걸 세타라고 하면 이 외곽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죠.
네.
그지? 이 정리가 어, 편리하죠. 편리. 몰라도 어? 내각의 합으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. 그래서 이거 물론 구하면 되는데 이게 스피드가 좋단 말이야.
네.
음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는 건 지금 비씨디니까 이쪽 각입니다. 맞죠? 이게 세타입니다. 근데 비씨디는 이렇게 비디의 원주각이에요. 그래서 또 하나의 원주각 이쪽으로 옮겨서 생각해 보세요. 어때요? 그럼 어, 삼각형, 그치.
똑같아요.
피에이디에서 쳐다보면 여기서 세타는 삼각형 외곽이니까 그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죠. 삼십오 더하기 사십오. 맞죠?
네.
그러니까 팔십입니다. 오케이?
네.
이건 비슷한 유형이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. X를 구하는데 P, D, B를 찾아보세요. 이쪽 각. 이게 몇 도냐?
음.
각 D, B, C. 그죠? 이게 몇 도냐면은 이 삼각형, 그렇지.
사십오.
사십오 도지. 삼각형에서 비디피의 외곽이니까 이 각, 이 각의 합이죠.
네.
사십오 도예요. 맞죠?
네.
여기다 사십오 도. 그러면은 음, 그리고 X를 구하는 이쪽 각을 보세요. 이쪽 각 A, C, B. 이 각은 몇 도 될까? 에이씨비는 여기 에이비의 원주, 원주각이에요. 오에이비의 원주각인데 이쪽에도 원주각 알고 있죠.
네.
원주각 크기는 같으니까 이십입니다.
네.
어, 여기가 이십이에요. 아시겠죠?
네.
그러면 삼각형 여기를 교점을 Q라고 이름하면 큐비씨에서 이 X는 외곽이잖아요. 그럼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죠. 사십오 더하기 이십.
이십, 육십오.
어, 그렇죠. 육십오죠. 알겠지?